네, 반갑습니다. 서울 강서갑 강선우입니다. 권덕철 장관님께 여쭙겠습니다.
네.
장관님, 그 아동 보호시설 운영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요?
네, 아무래도 전문 인력이 아닐까 싶은데요.
네, 전문 인력이 하는 일 중에 당연히 그 보호받는 아동의 안전이나 건강이나 그리고 행복이 아니겠습니까? 지난해 보건복지부가 전국 아동복지시설 778곳에서 보호 중인 어린이 13,094명 대상으로 처음으로 인권 실태조사 실시했습니다. 실시한 그 결과에 대해서 알고 계십니까?
네, 보호받았었습니다.
네, 무척 충격적이었죠. 그 점검 결과를 살펴보면 5곳 중에 한 곳꼴인 143개 시설에서 300건 정도 지적사항이 쏟아졌습니다. 무려 38곳에서 230명 아동에 대한 학대 또는 학대 의심 사례가 발견됐습니다. 고성, 욕설, 다른 시설로 보내버리겠다는 협박, 그리고 오랜 시간 동안 한 장소에 머물게 하는 등 정서학대 당한 어린이가 136명, 한 60% 정도 됐고요. 그리고 회초리 머리 때리기 체벌과 같은 신체 학대가 61명, 30% 정도 달했고요. 그리고 신체 정서학대 모두 받은 것으로 의심된 어린이가 30명, 13% 정도 됐습니다. 아이들의 가슴을 만지거나 성기를 건드리는 성학대를 당한 경우도 확인이 됐습니다. 또한 조사 대상 아동이 10% 가까운 1244명이 주의력 결핍 과잉 행동장애 ADHD 진료를 받은 것으로 드러났는데, 그런데 또 정작 이 약물 관리가 제대로 되지 않는 곳이 100곳이 넘었습니다. 그리고 또 이 가운데는 거기에 일을 하고 있는 직원이 이 아이가 ADHD가 있는 것 같다라는 설명만으로 약물 처방을 받기도 했습니다. 20명 정도 있습니다. 잘 아시겠지만 이 ADHD 약물은 항정신성 의약품이기 때문에 별도의 보관 그리고 약물 복용일지 작성 등이 필수적인데 정말 허술하게 관리되고 있습니다. 이번 전수조사 결과에 대해서는 장관님께서는 전반적으로 어떻게 평가하시고 그리고 근본적인 원인 또 해결 방안 어떻게 해야 한다고 보십니까?
네, 이 아동학대 예방은 아동복지시설에 거주하는 아동의 인권 차원에서 접근해야 한다고 생각이 듭니다. 의원님께서 이 아동 인권 실태의 정례화라든지 이런 법적 근거를 지금 발의해 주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.
네네.
이 부분은 감사드립니다. 이건 주기적으로 아동의 인권이 이런 개선될 수 있도록 또 아동 학대가 근절될 수 있도록 저희들이 앞으로 조금 이번에 실태조사 결과를 통해 가지고 더 이 개선 조치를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방금 말씀 주신 ADHD 이런 약물에 대한 이번에 실태조사도 같이 저희들이 살펴봤는데요. 실제로 그 지역 내에 그런 그 정신과나 소아과 전문 인력과 같이 함께 적정한 치료가 되고 있는지, 적절한 처방이 되고 있는지 그런 것도 다시 한번 좀 살펴보고 개선 방안을 좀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. 만들어지면 의원님께 보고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장관님 이번에 첫 전수조사였지 않습니까?
네.
이게 학대 근절의 시작이 돼야 됩니다. 복지부에서 아동학대 의심 가는 사례를 가지고 이제 수사를 의뢰했고요. 그리고 현재 15개 시설에 대한 경찰 및 검찰의 조사가 진행 중이라고 밝혔습니다. 수사 결과에 따라서 행정처분을 내리겠다는 입장인데요. 근데 이번이 첫 전수조사라는 점을 고려를 해볼 때 그러면 그간 학대 당하면서도 밝히지 못한 아동들이 실제로는 훨씬 더 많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. 특히 최근 상황을 살펴보면 코로나19로 자원봉사 등 외부 인사 방문이 어려워지면서 사실 이 감시자 효과라는 게 감소를 했고요. 그리고 자원봉사자가 줄어드니까 이 종사자들의 업무가 조금 더 과중이 돼서 스트레스가 커졌습니다. 그리고 대부분 이 행위자들이 시설에 종사하시는 분들이죠. 그러니까 아이 입장에서는 신고 이후에 내가 여기서 계속 살아야 되는데 그러면 보복에 대한 두려움, 그래서 이런 것까지 좀 조치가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장관님 말씀하신 대로 이 후속 조치가 이루어지는 대로 보고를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그렇게 하겠습니다.
예, 시간이 거의 다 된 것 같아서요. 그러면 질의 여기까지 하고 나머지는 서면으로 질의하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예, 수고하셨습니다. 시간도 남겨주시고. 예, 이어서 우리 강기훈 의원님께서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